영화 어벤져스 엔드게임에서는 타노스가 지구 인구의 절반을 사라지게 했습니다. 그 결과 허드슨강의 돌고래가 돌아왔죠. 이게 거의 현실에서 벌어졌습니다. 아, 이렇게 하면은 코로나19가 전 세계로 퍼져나가면서 사람들은 바깥 활동을 할 수 없게 됐죠. 그러자 지구에는 큰 변화가 생기기 시작했는데요. 첫 번째 변화, 우리가 온몸으로 체감하고 있는 대기질이 깨끗해졌다는 겁니다. 우한 봉쇄령 전후 중국 대기의 이산화질소 농도를 측정했는데요. 도시가 봉쇄된 후 2월에는 이산화질소 농도가 30%나 감소했습니다. 중국의 대기가 깨끗해지니까 우리나라에 유입되는 대기오염 물질 양도 감소했는데요. 여기에 우리나라도 사회적 거리두기가 본격화된 3월, 초미세먼지 농도가 지난해보다 46%가 줄어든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우리나라뿐만이 아니죠. 이탈리아도 40-50% 정도 대기오염 지수가 하락했습니다. 진짜 막 치악산이 다 보이고 안 좋으면서 좋은 그런 관계랄까요? 네, 이건 말고도 우리가 몰랐던 풍경이 속속 나오기 시작했습니다. 북인도에서 히말라야까지 약 200km가 떨어져 있는데요. 오염된 공기로 그동안에 볼 수 없었던 히말라야의 설산 모습이 선명하게 공개가 됐습니다. 우리의 평범한 일상이 얼마나 대기 오염에 치명적이었는지 알 수가 있는 부분이죠. 그리고 야생동물들의 삶도 굉장히 달라졌습니다. 칠레 산티아고에서는 퓨마 한 마리가 나타났고요. 통행금지로 도시가 한산해지면서 먹을 것을 찾아 도시로 내려온 겁니다. 이 밖에도 여우나 개미핥기 같이 평소에 도시에서 볼 수 없는 야생동물들이 거리에서 목격이 됐습니다. 이번엔 때로 도심에 나타난 동물들도 있습니다. 영국 런던에서는 주택단지 앞에서 한 무리의 염소떼가 정원의 꽃을 먹고 있는 모습이 공개가 됐습니다. 굉장히 신선하다, 신박하다. 네. 땅 위에만 변화가 있었던 건 아닙니다. 수출이 적어지고 동시에 바다에도 사람이 적어지고 수상 스포츠, 유람선, 해상교통 운행이 줄면서 바다 환경도 크게 변했는데요. 궁금한 게 많으시다고요? 알려줌에서 알려드립니다. 알랴줌! 사람의 영향력이 줄어들면서 이 틈을 타서 짝짓기를 하는 동물들도 있습니다. 짝짓기, 부끄러워. 인도의 해변에서는 80만 마리의 바다거북이 돌아와서 둥지를 틀었습니다. 이곳은 원래 바다거북이 알을 낳기 위해 찾아오던 곳이었는데요. 해변에 관광객들이 늘면서 해변이 오염이 되고 바다거북이 발길이 뜸해졌던 곳이 된 겁니다. 이제야 다시 제 영역을 찾은 거죠. 또 코로나19로 임시 폐쇄된 홍콩의 동물원에서는 자이언트 판다 한 쌍이 10년 만에 짝짓기에 성공했습니다. 자연 번식이 힘든 판다가 이 시기 짝짓기에 성공한 게 과연 우연일까요? 인간과 자연 공생을 해야 하는 관계라고 생각하는데 너무 우리의 욕심이 에어컨을 좀 덜 쓰고 프레온가스 좀 덜 뿌리고.
그 올여름에 에어컨 안 쓰실 거예요?
올여름이 그렇게 덥다 하던데. 네, 자연을 복원하는 방법이 무엇인지, 자원 본래의 모습은 어떤지, 그리고 환경오염의 주범이 누군지 깨닫게 되는 계기가 됐죠. 지구가 거대한 환경 실험을 하고 있는 것 같은데요. 웃어야 할지 울어야 할지 정말 코로나19가 우리에게 또 다른 숙제와 메시지를 역설해주고 있습니다. 요번에 그 미세먼지 없는 깨끗한 환경 보면서 우리가 미안하다, 우리 지구의 환경을 위해서 함께 또 힘써 나가야 하지 않을까. 오늘 프로그램 마음에 드셨다면 원주MBC 프로그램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까지 꼭 눌러주세요.